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자 솔루션의 강주편입니다. 오늘 비트코인에 대해서 향후 전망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금리 인하 소식과 함께 큰 반등을 보여주며 상승했다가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조정은 과연 이대로 비트코인의 반등은 끝이 난 것인가, 아니면 불장을 시작하기 위한 잠시 잠깐의 도움닫기인 것인가, 제 관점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차트를 보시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도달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63K 구간에서는 정말 간신히 가격을 지탱해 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200일선을 돌파하고 가격 상승이 좀 더 나아진 이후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236 되돌림인 이 60K까지는 가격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K에서 지탱해주지 못하고 가격 하락이 나온다면 더한 하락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왜 236 되돌림을 깨고 내려간다면 더한 하락세를 나타나냐? 일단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236 되돌림인 60K는 피보나치 지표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상당히 큰 지지 에너지를 지탱해 주기 때문도 있고, 무엇보다 60K 선이 200일선하고 근소하게 닿아 있죠. 200일선 아래로 캔들이 형성되었을 때 하락 추세를 그리면서 가격이 떨어졌던 순간들을 비트코인 차트를 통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200일선은 신고가를 가기 위해서 넘어야 할 가장 기초적이고 첫 번째로 이루어야 할 목표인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시면 피보나치를 최근 저점과 최고점을 연결해 보면 유의미하게 볼 수 있는 게 786 되돌림인 58K를 돌파했을 때 큰 상승이 나왔고, 조정이 나왔을 때도 58K에서 지지로 작용해 주었고, 다시금 상승하면서 618 되돌림인 61.4K를 돌파하면서 계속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은 0.5 되돌림인 63.7K에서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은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차트를 좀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게 이 0.5 되돌림이 좀 웃긴 지표라고 생각이 드는 게요. 상승 관점에서는 저항으로 작용하는 경우를 많이 봐왔는데 이상하게 하락할 때는 지지 역할로는 좀 힘이 약하다는 느낌을 너무 받았거든요. 비트코인 차트를 뜯어보더라도 대상승 직전에 0.5 되돌림에서 계속 저항으로 작용했었는데 지지로는 작용해주지 못하고 곧바로 가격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내 저항을 뚫고 큰 상승장을 보여준 걸 보면 0.5 되돌림에서 저항을 뚫고 큰 상승을 보여준다면 신고가를 가기 위한 하나의 초석이 마련될 수 있겠습니다. 볼린저 밴드에서도 지금의 확장의 형태를 보여줬다가 축소된 형태 이후 다시금 확장의 형태로 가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전고점이 이 64.8K 부근까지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온다면 이는 상승 추세로 판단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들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수는 있지만 방금 제가 정말 다양한 관점과 경우의 수를 나열했는데요.
하지만 1차적으로는 60K까지 가격 조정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60K를 찍게 된다면 분할 매수 들어가셔서 후회를 지켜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코인 시장은 오로지 투자자들의 투심이 가장 큰 변동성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의 상황을 지켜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로 인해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힘을 준 것도 있지만 이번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소식이 해리스의 암호화폐 관련 발언이 있었죠. 본인이 대통령이 될 시 암호화폐 기술과 시장에 장려하고 성장을 지원하도록 하겠다는 발언을 한 가운데 이제껏 바이든 정부에서 부통령으로 일을 했었고 그로 인해 반암호화폐 행보를 걸을 것이라는 시장의 우려와는 다르게 다른 길을 걷겠다는 해리스의 발언은 비트코인의 투자자들에게는 안심할 수 있는 발언입니다. 이로 인해 코인 시장의 거래량이 몰릴 것은 당연하고 예고된 불장 시즌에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쩌면 지금이 상승으로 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순간이자 저가 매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는 코린이 분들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코인 투자를 하신 분들께서도 들어오셔서 비트코인 시황과 추천 종목들을 받아보고 계십니다. 21년도 불장 시즌 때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치고 후회하며 기회를 놓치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결코 지금 이 찬스를 놓치지 마시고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급변하는 코인 시황들 꼭 받아보시고 현명한 대응과 전략 세우시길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제가 운영 중인 가상화폐 스터디방 모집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는 단순히 코인 공부를 하시려고 보고 계신 게 아니라 그 코인 공부조차도 궁극적으로는 큰 돈을 버시기 위해서 코인 공부를 하시려고 계획 중이신 거 알고 있습니다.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장 시작과 마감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늘 365일 24시간 운영이 되고 거래가 진행되는 시장이 코인 시장인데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대부분 각자의 직업이 있는 분들이실 텐데 각자의 직업이 있으신 분들께서 코인 시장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실시간으로 파악한다? 솔직히 말이 안 되죠. 언제 오를지 혹은 언제 내려갈지도 모르는 차트를 주구장창 매일 바라보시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나름 시간을 쪼개서 확인한다고는 하시지만 이미 큰 급등이 나와서 매수 타이밍을 놓쳤거나 큰 하락으로 인해 손실로 이어진 경험이 많으시죠. 미리 알고 대비를 하셨다면 매수 타이밍을 놓치는 일도 없으셨고, 미리 알고 대비를 하셨다면 큰 하락으로 인해 손실을 경험하실 일도 없으시겠죠. 그러한 분들을 위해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입니다. 현재 245분이 입장하셔서 매일 출근 시간인 오전 9시와 점심시간대 그리고 오후에 퇴근 시간대에 맞춰서 각 거래소별 5개의 주요 코인 가격과 밈코인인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을 브리핑해드리고 반드시 아셔야 할 시황 뉴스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급등 종목까지 하루에 2개 정도 추려서 받아보고 계십니다. MZ세대와 우리의 인생의 선배님이신 60에서 70대 분들께서도 한눈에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쉽고 간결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무조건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 비트코인 시황까지 파악하여 향후 전망을 분석하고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제가 간략하게 써놨지만 여러 근거들을 가지고 현재 진행 중인 차트를 통해서 상승 가능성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가, 익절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싹 정리해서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추천드렸으니 무조건 매수하라가 아닙니다. 들어오셔서 제 관점을 확인해 보시고 진짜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이 녀석이 제대로 추천해주는 게 맞는지 검증하시고 같이 매수 들어가 보셔도 되고, 아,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되시면 텔레그램방 상단에 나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나가셔도 무방하니까요. 안심하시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이 무조건 100% 상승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 관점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향후 코인을 이해하시고 돈 버시는 눈을 반드시 키우실 수 있습니다. 최근 추천해드린 두 코인인 스톰엑스 코인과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인데 각각 8월 31일과 9월 1일에 종목 추천을 진행해드렸고 3일에 각각 12.4%와 8.2%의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이와 같이 매일매일 10% 정도의 수익률을 내고 계십니다. 245분이 이 텔레그램 방을 돈을 내시고 들어오신 게 아닙니다. 요즘 제 꿈이 생겼는데요. 바로 코인 유튜버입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 어떻게 하면 구독자가 늘까 고민하다가 생각난 것이 바로 가상화폐 스터디 방이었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로 진행하다 보니까 이걸 왜 공짜로 해주냐, 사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 진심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저는 오로지 유튜브 채널 성장이 1순위 목표입니다. 구독 혹은 공부방이라고 인증 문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바로 텔레그램방 초대 도와드릴 테니 빠르게 급변하는 코인 시장 속에서 꼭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면서 저는 또 급등할 코인, 주목해야 할 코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